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도구리 이벤트가 끝이 났는데요. 정말 힘든 2주일이었습니다. 모두들 고생하셨습니다. 마지막 이 캐릭만 남겨두고 있는데 이 계정의 경우는 하프팩 200개 오버입니다. 정확하게 세지는 않았는데 200개는 무조건 넘어요. 빠르게 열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하프팩이랑 비법서 전부 삭제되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까지 사용하셔야 돼요. 그 전에 오늘 하프 엘릭서 받았죠? 출석 체크로 하프 엘릭서 받았단 말이죠. 갖고 있었던 하프 엘릭서도 전부 사용하고 퓨어 엘릭서 20개도 제작을 해서 이렇게 해서 근댐을 또 올립니다. 좋습니다. 일단 근댐 올리고 시작하니까 기분이 깔끔하네요. 오늘도 이거 까는 거는 좀 편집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은 무조건 영웅을 한 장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거 19번이거든요. 설마 희귀 3장 안 나오겠습니까? 그러면 바로 열어볼게요. 여기는 37개네요.
시작부터 단디 나오고 시작하고요. 단디 합시다. 두 번째 소드마스터. 두 번째 캐릭터 여기는 40장 라라. 세 번째 캐릭터는 몇 장이야? 30장이네요. 하나 더 나왔죠? 쌍피 나왔습니다. 쌍피. 처음으로 쌍피 나왔어. 네 번째 캐릭터 여기는 19개입니다. 다섯 번째 캐릭터 여기 33개입니다. 한 장 더 나왔고요. 변신. 인형 한 장 추가. 좋습니다. 또 추가. 마지막 26개입니다. 와, 마지막에는 아예 안 나왔어.
200개가 아니었네요. 185개였어요. 숫자를 잘못 셌나봐. 희귀 9개 나왔습니다. 그런데 20개 까야지 한 개씩 나오는 꼴이었는데 진짜 더럽게 안 나온다. 솔직히 희귀 15개 이상 예상했거든요. 미친놈이라고 하실 수 있는데 솔직하게 좀 기대 많이 했었어. 그런데 실망 가득이고요. 상급팩도 한 10개 정도 깠을 거예요. 전부 합쳐서. 그런데 영웅은 안 나오네요, 저는. 그래도 아직 합성이 남아있으니깐요. 여기서 파랑색이 좀 나와야 되는데 진짜로. 모두 열기. 파랑색 3장 제발. 2장 일단. 여기서도 2장 제발. 1장. 1장만 더. 진짜 안 나온다. 한 번만 이거.
이렇게 해서 3번 도전 가능하네요. 3번. 2번 실패하면 한 번 더 할 수 있으니까. 이번에는 인형까지 좀 합성을 하고 갈게요. 그래도 하프팩을 이렇게 받아서 많이 까긴 많이 깠네요. 이 개수들을 보니까. 이렇게 합성 많이 한 거 처음인 것 같아요, 솔직히 저는. 이제 녹색인데 51번. 51번 합성이에요. 51번. 그럼 이 카드가 200장이라는 거잖아요. 여기서 과연 몇 장이 나와줄 것인가? 앞에서 3장. 헉! 여기서 셋? 좋습니다. 몇 장이야? 대박이다. 8장이야, 여기서. 지금까지 망한 거 이거 한 방으로 복구된 느낌인데? 여기서도 둘? 하나 좋습니다. 11번 합성 더 가능합니다. 여기서도 하나. 와, 3개. 오늘 합성 미쳤다. 설마 하나 더? 오! 바로 갑니다. 원래 우그누스 각성 갈라 그랬는데 아닙니다. 하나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제발 번개 하나는 제발. 썬더! 그렇지! 아, 하나 아쉽지만 치긴 쳤어. 그리고 끝이 아니죠. 변신까지 이 기세를 몰아서 제발. 썬더! 아우, 한 번 더. 번개 한 번만. 썬더! 아, 진짜 안 된다. 아, 그런데 이것도 받아야 돼요, 지금. 합성 보상. 제발 커츠 아니면 뱀파 아니면 머미로드. 이거 배경이 진짜 중요해, 지금. 뱀파, 커츠, 머미로드. 제발. 뱀파 있습니까? 뱀파! 커츠 있어. 머미로드까지 있어. 나발만, 나발만 아니면 돼. 나발만. 제발 꺼져. 그렇지! 나이스! 와. 드디어 뱀파 전부 완성했습니다. 확정할게요. 아, 너무 좋다. 와, 이거는 진짜 머미로드 한 번만 노리고 싶은데 머미 나오면 리덕이 2 올라가요. 근데 머미로드가 진짜 안 나온다, 나는. 그리고 아직 끝이 아니죠? 각성까지 도전을 해봐야죠. 제가 우그누스를 솔직히 더 많이 쓸 것 같아요. 뱀파가 나오긴 했는데 우그누스 경험치 퍼센트가 너무 좋아.
그런데 뱀파 각성을 도전하겠습니다. 뱀파 각성을 다 성공했습니다, 이번 달에. 그리고 마지막 한 조각이 여기거든요. 한 번만 더 믿겠습니다. 뱀파로 갈게요. 제발. 설마 너도 한 방에? 제발! 어! 솔직히 너무 깜짝 놀랐어, 마지막에. 3년 동안 뱀파 노래를 부르다가 저번 달에 신비 뽑기 받았던 거랑 이번 달에 도구리 이벤트로 계정 4개 뱀파 다 뽑았고 각성까지 다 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뱀파만 나오고 뱀파만 성공했는지 주작당한 기분입니다. 진짜 3년 동안 그렇게 노래를 불렀는데 한 달 만에 끝났어요. 참고로 이제 다른 거 각성이나 변신합성이나 이런 건 계속 실패하고 있죠, 지금. 번개 더럽게 안 치는데요. 뱀파 관련은 기가 막히게 성공하네요. 그리고 이거 리치 6일만 참겠습니다. 사실 이거 정산하면 지금 제법할 수 있는데 정산하면은 다이아 다 쓸 것 같아. 처음 목표가 한 달간 정산하지 않고 참기였잖아요. 한 달은 무리일 것 같고 6일만 더 참겠습니다. 6일만 더 팔 거 팔다가 교체하는 마지막 날 정산해서 리치 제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남았죠? 내일 수요일 신비 뽑기 3개씩 오죠? 인형 변신 3개씩 오고 거기서도 좋은 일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전설도전이 남았습니다. 이번 전설도전은 정말 대충 하지 않을게요. 저 세상의 기까지 다 모아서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전설도전 한 개씩 전부 하다 보면은 5월이 절반쯤 지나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이제 또 5주년 이벤트가 찾아오겠죠. 아마 6월이나 7월에 할 것 같은데 사전 예약이라던가 이런 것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오늘 합성 8번 도전해서 번개는 한 번 쳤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망했구나 생각했는데, 그런데 버저비터로 뱀파 뽑고 뱀파 각성까지 너무 행복하네요. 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업데이트 나오는 날이죠. 좋은 소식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녁에 업데이트 뉴스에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